매년 내 경력 기술가 스택이 되고 있다? 아, 그럼 사실 이직하는 건 일도 아니죠. 지원서 넣으면 바로 면접 보러 오라 그럴걸? 경력 기술에 자신 있으면 이직은 아주 쉽게 됩니다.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할까 좀 고민을 하다가 물경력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면 어떨까 했어요.
네.
물경력을 검색을 해보니까 물경력의 기준이라는 게 이제 자동 검색어로 뜨더라고요.
음.
물경력의 기준이 이형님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기준을 얘기하기 전에 왜 물경력이 이렇게 지금 화두가 되고 있냐부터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전에는 물경력이란 개념이 없었어요.
예전이라고 하면 언제를 얘기하시는 걸까요?
뭐 제가 직장 생활할 때, 그러니까 뭐 한, 어, <laughs> 한 백이십 개월 전?
아, 좀 예전이긴. <laughs>
뭐 이렇게. 저는 정확히 말하면 코로나 전인 것 같아요. 기업에 잘 들어가서 거기서 계속 회사 생활을 하면 된다고 생각을 했지, 내 경력을 막 이렇게 가꿔야 되고 뭔가 의미 있는 거를 도전해봐야 되고 이런 생각까지 발전되진 않았어요. 코로나 언저리죠. 그때부터 이제 물경력이 계속 화두가 돼 있어요. 우리도 물경력에 대한 탈출법 이런 것도 이야기를 많이 하고 그랬잖아요.
네, 또 그런 게 조회수가 잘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조회수가 잘 나와서 그런 거긴 하지만 사실은 이거는 저는 시대적인 트렌드 변화도 좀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이제 더 이상 평생 직장이 없다라는 트렌드 속에서 내가 살 날이 지금 엄청 긴데 백 살, 백이십 세까지 살 건데 평생 뭐 먹고 살 거냔 말이지. 사실 젊은 세대는 그동안 나는 아직 멀었어, 그리고 나는 아직 젊어 이렇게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사실 그게 아닌 거야. 변화가 너무 빠르고 이게 맞아 라고 생각했던 질서들이, 기준들이 막 무너지기 시작하니까 사람들은 답을 찾고 싶어 하는데 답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안에서 찾을 수 있는 거의 유일한 게 나의 전문성, 나는 먹고 살 수 있는 어떤 직업, 이런 거를 찾게 되는 거죠. 그 기준으로 지금 내 직업을 딱 바라보니까 이게 아닌, 답이 아닌 거야. 일단 재미도 없고, 그리고 성장하는 느낌도 전혀 없고, 연봉도 오르지도 않고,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계속 맞물리면서 물경력이라는 어떤 키워드가 대두되게 된 게 아닌가. 결론은 뭐로 가냐면 개인의 역량과 실력으로 갈 거라고 봐요. 내 직무 전문성을 기반으로 한 특정 성과를 내본 적이 있냐, 그리고 상황이 바뀌었을 때도 그게 가능하냐, 어디서나 재생산할 수 있냐라는 게 진짜 실력이고, 그 실력을 갖춘 자만이 물경력에서 해방될 수 있다.
음.
그래서 물경력의 기준이 뭐냐라는 원래 질문 다시 돌아가면, 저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으면 백 퍼센트 물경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코로나 같은 게 한번 더 오면 그 속도는 열 배 이상 빨라지겠죠. 그리고 갑자기 사회가 급변하면서 또 혼란 속에 들어가겠지?
음.
근데 사실 이거는 혼란 속에 들어가는 문제가 아니라 미리 알고 대처해야 되고, 사회 변화 때문에 준비하는 게 아니라 개인의 역량을 계속 키우고 내 역량이라는 것을 어떻게 해석하고, 이런 관점에서 계속 내 커리어를 관리하는 게 진정한 경쟁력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제가 얼마 전에 그 일론 머스크 인터뷰였는데 당신은 일을 같이 할 사람을 뽑을 때 어떤 기준으로 뽑냐라고 했을 때 문제를 해결해본 경험이 있는가를 물어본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렇지. 그렇죠. 음.
문제 해결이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문제 해결이라는 거가 또 연차별로 다를 것 같기도 해요.
음. 음. 음.
문제 해결이라는 걸 어떻게 좀 접근을 해야 할까요?
아, 이거는 되게 중요한 얘기인데 문제 해결이 뭘까요? 뭐 하는 게 문제 해결일까요? 뭐예요? 구피디님 문제 해결은.
네. 문제 해결 범위가 되게 넓은 것 같긴 한데 <laughs> 상대방이 힘들어하거나 고민하고 있는 것들을 고민하지 않도록 해결을 해주는 거죠.
음. 그러니까 정의를 해야 돼, 이건. 음. 음. 그걸 어떻게 해야죠?
그러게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러니까 이제 거기 그렇지.
문제부터 알아야 되는 거죠.
문제 해결은 두 단어의 합성어죠. 문제와 해결이에요.
음.
근데 대학교 때까지는 문제를 교수님이 알려줘요. 적어도.
아, 그렇네요.
또 누군가가 줘, 알려줘.
수능도 그렇고.
문제야. 네, 푸는 거를 우리는 지금까지 배웠단 말이지. 근데 대학을 졸업하고 이 리얼 월드 세상에 딱 오면 그때부터는 문제를 아무도 안 가르쳐줘. 그리고 해답을 내놓으라고 나 학생 슈 지랄. <laughs> 그러니까 문제도 안 가르쳐 놓고 답을 내라고 그래요. 이거를 진짜 갖추려면 문제를 규정하는 능력에서부터 시작돼야 돼요.
음.
그러니까 이게 문제를 정확하게 딱 찍고 그 문제의 본질을 파헤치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요. 아무리 좋은 서비스, 아무리 돈 되는 거 이거를 갖고 와도 문제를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문제를 해결한다는 거는 before after의 차이가 명확한 거야. 무언가 정말 일로 가줘야 되는데 못 가게 막아서는 문제의 본질이 뭐냐라는 거를 끊임없이 고민해야 돼요. 워라밸을 지금 외치잖아요. 극단적으로 추구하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 워라밸이라는 개념을 가진 사람이 일자리를 완전히 잃게 됩니다. 근로계약이라는 개념이 없어요. 다오에서는. 그냥 문제가 딱 있어. 이 문제 해결할 수 있어? 그럼 누구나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계약도 코드로 맺어. 그리고 업무 지시도 코드로 내려. 그리고 그거를 수행할 수 있는 사람은 투명하게 성과까지 다 받아가는 거야. 즉시적으로. 근데 그거를 해결할 능력이 없는 사람은 결국 아무것도 못 가져가. 진짜 실력 만능주의인 거지.
어, 성과만 남는
네, 그토록 공정한 막 투명한 막 얘기하잖아요. 근데 진짜 투명하고 공정한 세상이 되잖아? 그러면 정말 많은 사람들 도태합니다. 왜 투명하게 안 하냐 막 이렇게 외치는 사람들이 상당수가 굉장히 어려움에 빠집니다. 제가 포인트하고 싶은 게 워라밸이라기보다는 그 문제가 무엇일까를 깊이 있게 고민하는 연습이 핵심이라는 거예요.
그런 연습을 언제부터
뭐 저는 언제든지 지금 당장 right now.
주니어 때부터 입사하자마자.
그럼요. 입사하기 전부터 해야지 사실은. 취업 준비할 때부터 이 생각을 해야 돼요. 근데 그게 쉽진 않아.
음.
왜냐면 내가 실제로 뭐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니니까. 그러면 입사하고 나서부터는 적어도 연습은 해야 돼요.
네.
실제로 세상에서 구현은 안 될 거야. 왜냐면 내 상사가 꼰대일 수도 있으니까.
네.
그 사람은 문제에 관심이 없을 수 있거든. 그러니까 진짜 문제를 해결하려는 시도가 없을 수도 있어요. 최근에 유튜브에서 짧게 이렇게 뜬 거를 봤어요. 미생이라는 드라마. 거기에서 장그래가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으로 나옵니다.
음.
나머지는 문제 해결 자체를 못해요. 다 대기업의 그 structure 안에 갇혀 있어. 근데 그 장그래라는 이 계약직이죠. 지금 생각해보면 그 드라마는 진짜 우울한 시대상인데 어쨌든 계약직이라고 완전히 뭐 차별받고 뭐 이런 걸 백그라운드로 좀 그리고 있잖아요. 근데 장그래라는 사람이 딱 선택한 단어가 뭐냐면 파격이에요. 파격. 파격이라는 단어는 너무 일상화돼가지고 이게 뭐 얼마나 임팩트 있는 용어인지 잘 모르는데 격식을 파괴해버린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격식이라는 게 사람들의 오랜 관습이나 문화나 행동 패턴으로 굳어져 있는 어떤 암묵적인 룰 같은 거거든요. 그 룰을 깨버려야 성과가 난다는 거지. 그 드라마의 아주 굵직굵직한 성과를 단초로 다 장그래가 제시합니다. 그것 때문에 문제가 돼요. 기존에 있던 대기업 임원들이 그걸 받아들여지지 못해.
음.
그러다 성과가 나면 결국에는 그를 칭찬하게 되죠. 그 드라마 끝에 가면 장그래도 나가서 독립하고 뭐 이제 이런 일들이 이제 생기잖아요. 그래서 문제가 뭘까? 왜 우리가 일하는 것일까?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진짜 고객에게 가치를 줄 수 있을까? 이거를 고민할 수 있는 환경에서 일하는 사람만이 물경력에서 탈출할 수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대기업이 좀 위험하다고 이야기하는 경우의 수가 뭐냐면 스스로 기획할 수 없는 경우예요. 그러니까 대기업의 시스템 자체가 굉장히 분절화돼 있어요. 분업화죠, 분업화. 규모가 어느 정도 되면 이제 전문화를 이루기 위해서 조직 구조에 선택적으로 취하는 형태가 분업화입니다. 이건 뭐 피할 수 없어요.
음.
조직이 커지고 사업의 규모가 생기면 분업화를 통해서 효율성을 끌어올릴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 전체 흐름을 이해하고 있는 사람이면 괜찮지만 변화가 거의 없는 형태의 분업화가 이미 돼 있는 조직에서 커리어를 시작하는 사람은 이게 어떻게 분업화가 시작된 거고 이 조직이 왜 생겼고 이 조직을 통해서 어떤 가치를 제공해야 되는지를 볼 수가 없어요. 그냥 그 틈바구니에서만 일할 수밖에 없는 거지. 그러니까 잘못하면 우물안 개구리가 되는 거예요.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 분업화 역량이 필요한 게 아니고 고객에게 딱 줄 수 있는 핵심 가치가 뭐냐라는 거를 같이 고민을 해서 액션을 바꿔줄 때 문제가 해결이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전체적인 흐름을 보고 문제가 뭐냐, 가장 병목이 되는 현상이 뭐냐를 딱 찝는 연습을 하는 게 문제를 규정하는 능력이 되는 거죠. 너무 어려워요? 어.
감명 깊게 듣고 있었어요.
어, 감명 깊게 듣고 있는 거죠? 어. 그리고 문제를 정의 못하는 사람은 해결 단계로 못 넘어갑니다.
<laughs>
제가 보기에는 가장 강, 그 난이도가 높아요. 해결은 비교적 쉬워. 문제가 명확하면 그때부터 이제 풀면 되잖아요. 그리고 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이 좀 나눠져요. 문제를 규정하는 관점이 있는 사람이 자신의 직무 전문성을 통해서 해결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직무 전문성이 없이는 해결도 불가능할 뿐만 아니라 문제를 규정하는 능력도 갖출 수가 없다. 일단은 직무 전문성이라는 것을 갖춰야 돼요. 그러면 이 직무 전문성이라는 걸 어떻게 갖추냐 했을 때 저는 오에서 칠 년까지의 시간을 어떻게 보내는가가 직무 전문성은 그냥 결판 짓는 것 같아요. 저도 제가 인사적인 전문 어디 가서도 인사로 제가 꿀리진 않아요. 누구를 만나도. 그리고 누구를 만나도 인사적으로 조언을 해줄 수 있어요. 그게 심지어 대기업 회장이건 뭐 사장이건 임원이건 할 거 없이 다 조언해 줄 수 있어. 어느 정도의 전문성을 저도 갖췄어요. 그 영역의 모든 영역은 아닐지라도. 근데 이 전문성이 언제 갖춰졌냐 돌아보면 오에서 칠 년 차 때 거의 다 갖춰졌어요. 그리고 칠 년 차부터 십이 년 차까지는 그 패턴이 반복되면서 여기서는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저기서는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하는 적용력에 대한 변형이 일어났던 시기죠. 삼에서 칠 년 사이에 어떤 경험을 해봤고 어떤 것을 배웠고 어떻게 내 전문성을 끌고 갔느냐가 그 뒤에 확장되는 구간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구간을 전체를 보면 물경력으로 봤을 때 제일 중요한 게 삼 개월이었죠. 입사 후 삼 개월. 삼 개월 내에 이 직무가 나랑 안 맞다고 판단되면 빨리 빨리 나와야 돼. 이, 이거를 끌고 가면은 제가 보기에는 이게 진짜 안 되는 거고, 삼 개월이 지났다 그러면 그 다음 일 년이죠. 일 년. 일 년 동안에 적응을 완료를 해야 돼. 적응한다는 걸 정의가 뭐냐면 나만의 어떤 업무 영역, 그리고 나의 강점 영역, 그리고 사람들이 나를 의지하는 부분이 뭐 크진 않더라도 조금씩 생기는 시점을 얘기하는 거예요. 저 업무는 이 형이 해야지. 예를 들면 이런 식의 반응이 크진 않아도 한두 영역에서 나오기 시작하는 단계. 이게 이제 일 년 안에 해야 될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이 년 차가 넘어가면서부터는 뭔가 운신의 폭이 생깁니다. 새로운 것도 좀 도전해보고 방식도 좀 바꿔보고 제안도 좀 하게 되고, 요 기간이 이에서 삼 년. 그럼 삼 년까지는 이제 직무의 어떤 전문성을 갖추기 위한 기초적인 지식들 또는 패턴들, 스킬들이 막 생기는 거예요. 예를 들면 자주 쓰는 어떤 기능들을 능수능란하게 다루는 수준이거든요. 그게 삼 년 이내에 끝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삼 년 차서부터 뭐라냐, 이때부터는 권한이 좀 주어져요. 어떤 영역을 떼주거나 떼가길 원해요. 대부분. 그게 생산성이 맞거든요. 그래서 신입사원 교육기간을 삼 년으로 보는 거예요. 에이치알 통계가 다 그래요. 그럼 삼 년서부터는 이제는 내가 이전에 할 수 없었던 성과를 하나씩 도전해 나가는 시기라고 봐야 되죠. 성공과 실패를 반복하면서 나만의 생각 정리를 했을 때 그게 이제 성공과 실패로 누적이 되면서 내 안에 학습이 되고 그걸 가지고 내 전문성을 갖췄다라고 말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물경력의 기준이라는 최초 질문으로 돌아갔을 때 경력기술서가 몇 칸 있느냐가 당신의 경력에 어, 이거를 규정한다.
음.
그러면 경력기술서라는 게 뭐냐 했을 때 내 성과를 아주 간결한 숫자와 한두 가지 액션으로 설명할 수 있는 문서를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성과 없는 사람 이거는 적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거야.
네.
경력기술서를 기반으로 현재 나의 커리어 위치를 진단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경력기술서가 몇 개가 나와야 되는지 연차별로 기준을 주시잖아요.
정답은 아니지만 많은 사람 뽑고 평가해본 그냥 경험적으로 이 사람은 너무 뭐가 없네 이렇게 느꼈던 정도를 총경력이 이분의 일, 총경력이 사 년이다.
음, 음.
두 개 이상은 제시를 반드시 해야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미니멈을 얘기하는 거예요. 일 년에 하나씩은 경력기술서를 생성할 수 있어야 그래도 회사 생활을 뭐 그냥 잘했다 이렇게 느껴지는 거고, 아마 일 년에 두세 개씩 만들었다 그러면 그 내용 자체만으로 어설픈 거 막 칸 늘리게 하는 거 말고 야 진짜 이런 거를 했네 이런 느낌이 드는 거죠. 그런 거를 일 년에 한두 개 이상만 만들어내도 굉장히 잘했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유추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 지디엘 네트워크에서는 분기 한 번씩 경력기술서 만드는 걸 목표로 제가 계속 푸시를 하고 있는 게 그거예요. 하란다고 분기 한 번씩은 안 나와요. 하라고 밀어붙여야 일 년에 하나가 나올까 말까거든. 매년 내 경력기술서가 스택이 되고 있다? 아, 그러면 사실 이직하는 건 일도 아니죠. 지원서 넣으면 바로 면접 보러 오라 그럴걸? 경력기술서에 자신이 있으면 이직은 아주 쉽게 됩니다.
아예 물경력에 대한 고민을 안 해도 되는.
경력기술서를 신경 쓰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미 커리어가 좀 발전하고 있다는 뜻이거든. 예를 들어서 다이어트 있잖아, 다이어트. 몸을 관리하는 사람은 매일 반드시 측정을 합니다. 몸무게를. 그러니까 매일 몸무게 올라와서 내 몸무게를 확인하는 사람이 막 이렇게 비만이 되거나 갑자기 살이 찌거나 쉽지 않아요. 또는 자기가 생각하는 어떤 이 내용들로 몸을 어떻게든 맞춰갑니다. 내가 인지하고 있냐 아니냐의 차이죠. 근데 물경력 어떻게 어떻게 하고 하면서 경력기술서는 쓰지도 않고 써보지도 않고 진단도 안 하면 시간만 흘러가는 거죠. 그리고 환경에서의 불평과 불만과 답답함만 더 증폭되고, 경력기술서를 썼는데 도저히 답이 안 나와.
이미 나는 물경력 상태인 것 같은데 이때는 어떻게 극복을 해야 되냐 이런 댓글들도 봤어요.
그러니까 도저히 답이 안 나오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회사가 문제일 수가 있고 또 하나는 내가 문제일 수 있어요. 회사가 문제인 경우라면 저는 빨리 이직을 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왜냐면 거기서 시간을 더 끈다고 이게 될 문제가 아니거든. 진짜 그런 회사가 있어요. 진짜 물경력 양산소가 있어. 거기는 진짜 피해돼요. 근데 높은 확률로 그런 회사보다는 아마도 개인이 커리어에 대한 신경을 안 썼던 것이 훨씬 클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마 진짜 물경력이라면 이직도 안 될걸요?
음.
이직 자체가 안 돼. 물경력을 누가 뽑아주겠어. 당연히 안 뽑아주지.
네. 그러면은 그만두기가 되게 불안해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무조건 순서를 이렇게 된다고 보는데, 지금 나의 회사에서 일단 경력기술서를 어떻게든 만들어야 이직도 된다. 그리고 만드는 과정에서 뭔가 막 깨달음이 와. 아, 이렇게 되는구나. 이게 깨달아지잖아요. 그럼 거기서 날아다닐 수도 있어요.
하나 만들어 보니까 별거 없네.
어, 하나 딱 만들어 보면 벌써 눈빛이 막 바뀌고 주변 사람들 다 물경력 양산소인데 어? 얘만 지금 뭔가 눈빛이 살아있어. 뭔가 성과를 내기 시작하네? 그럼 회사에서 일이 이분에게 몰빵이 됩니다. 그럼 일이 많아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기회가 많아진다는 걸 봐야죠. 그럼 그 중에 어차피 내가 모든 일을 다 할 수 없으니까 내 커리어의 성장에 도움이 될 만한 영역을 취사 선택할 수 있는 위치로 바뀌는 거예요.
음.
그러면 그때부터는 회사에서 독보적인 인재로 바뀔 수도 있어요. 저는 이 물경력이라는 주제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먼저 도전을 해보는 게 일 번이 아닐까. 다 직무는 있잖아요. 직무에서 요구하는 평가 지표가 뭐냐. 케이피아이라는 것들을 지피티한테 물어보면 다 나오잖아요. 그럼 그거 가지고 한번 쭉 조사를 해보고 그 중에 내가 할 수 있는 걸 하나라도 한번 도전해보는 거. 이걸 해본 사람과 안 해본 사람은 물경력을 논하는 깊이가 당연히 다르겠죠. 그래서 저는 그것부터 먼저 해봐라 라고 말씀드리는 거. 그거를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주니어 피티를 한번 수강해 보시면 돼요.
어, 네.
예, 거기 이미 다 답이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진짜 문제를 발견하는 그 관점이 되게 중요할 것 같긴 한데, 사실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직무 전문성을 기르려면 오에서 칠 년 차 정도가 될 때까지 좀 어쨌든 시간이 필요한 부분도 있잖아요.
음. 음.
근데 그 과정에서 계속 문제를 발견하는 관점을 기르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씨님이 질문을 해주신 거는 문제를 발견하고 해결하는 건 내 업무 범위 안에서만 하는 게 좋은지 아니면 회사 전체적인 시각에서 봐야 되는지, 이런 관점을 기르는 방법이나 순서가 있을까요?
어, 그렇죠. 관점은 당연히 전체로 봐야죠. 회사 전체, 기업 전체, 조직을 전체로 보는데 제안은 내 업무 영역에 맞닿아 있는 것부터 해야 돼요.
음.
관점은 줌아웃을 하지만 실제 내 제안은 내 업무를 좁혀서.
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있었는데 조직 전체 관점으로 쫙 줌아웃해서 봤더니 지금 이게 아니라 이게 더 문제네? 그러면 내 업무를 바꾸기 위해서 이 전체 문제점을 제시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관, 그렇죠.
상사나, 네.
상사일 수도 있고 뭐 동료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제안은 내 업무랑 맞닿아 있는 곳에서 해야 돼요. 안 그러면 남 이렇게 지적질하는 것밖에 안 되니까.
음, 나와 관련된 일부터 해결해가는 그런 작은 성공 경험을.
그렇죠. 예, 예, 예. 맞아요.
벌써 세 곳이나 서류 탈락 중인데 물경력이라서 그런 걸까요? 이렇게 질문을 해주셨어요.
이 댓글만으로는 제가 이제 좀 의견을 드릴 수가 없는 게 기존 경력이 좀 얼마나 됐는지, 그리고 그때 제시할 수 있는 경력기술서가 몇 개나 있는지, 그리고 경력기술서의 퀄리티는 어떤지 이런 것들 이제 종합적으로 좀 봐야 되고, 또 퇴직사유 같은 것들도 같이 봐야 되겠죠.
음.
그래서 그거를 제가 일반적으로 그냥 딱 볼 수는 없지만 보통은 이전 경력에 대한 경쟁력 이슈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계속 떨어진다 그러면.
음.
그리고 계속 떨어진다는 것도 뭐 한두 개 이렇게 지원해보 계속 떨어진다 그러시면 안 되고, 한 이십 개, 삼십 개는 지원했는데 다 떨어졌다? 그러면 이건 진짜 좀 조치가 필요한 걸 수도 있어요.
그런 물경력에 대한 질문들을 좀 더 몇 개 받아보면 어떨까 싶은데요. 피엠이나 개발자들 같은 경우에는 경력기간 나누기 이보다 경력기술서 성과가 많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질문도 올려주셨어요.
저는 이제 일반론을 얘기하는 거고요. 당연히 그 업계에 맞게 봐야겠죠. 예를 들면 프로젝트 단위로 일하는 조직들은 짧게 하는 데도 있고 더 길게 하는 데도 있어요. 이 프로젝트 자체를 막 이 년짜리, 삼 년짜리 시스템 개발하는 데도 있고 단타로 프로젝트 하는 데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일반화시킬 수는 없죠, 당연히. 종합적인 걸 봤을 때 평균값을 이 정도로 보면 된다, 이렇게 보는 거고, 그런 걸 다 떠나서 사실 프로젝트라는 거가 짧게만 운영되는 컨설팅 업계 이런 데는 좀 더 많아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저도 컨설턴트도 뽑아보고 뭐 개발자나 이런 쪽도 채용을 해보지만 프로젝트를 많이 한다고 해서 경력기술서가 많은 것이냐? 그렇진 않아요. 왜냐면 모든 프로젝트가 성과가 나는 것도 아니고 모든 프로젝트를 다 기입해야 되는 것도 아니에요.
음.
그 프로젝트라고 했을 때 프로젝트 이력을 뭐 쭉 적는 거야 뭐 그럴 수 있겠지만 일반적으로는 일 년에 한 개 정도, 그 정도로 내 경력을 대표할 수 있는 것들 몇 가지를 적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그 저희가 이제 경력기술서 강의가 있긴 하지만 거기서 얘기하시긴 했지만 좀 많이 하시는 오해들이 고고익선, 다다익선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네, 경력기술서에 항목을 많이 넣으면 넣을수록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음. 면접관의 입장이 좀 되어봐야지 아는데 눈이 안 들어와요.
아, 너무 많이 나열돼 있으면.
아, 너무 많으면 우와 많다 이게 아니고 어씨 뭐 이렇게 읽을 게 많어 이러면서 읽어. 근데 그 일목요연하지 않고 흐름이 명확하지 않잖아요. 읽고 나서 남는 게 아무것도 없어.
아.
얘 들어와서도 일을, 일을 이렇게 하겠네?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건 좀 빼라고 말씀드리고 핵심이 아닌 것들은 좀 빼라. 최근에 제가 그 대학생들을 만나서 좀 그런 얘기를 해줬는데 그분들도 보니까 완전 경험을 영끌하더라고. 무슨 수업 들은 거를 다 대외 경력 활동에 넣어요. 그리고 대외 활동 경험이 막 열 몇 줄 이렇게 가는 거야.
음.
열두 칸이니까 그 경험 하나에 네다섯 줄씩 막 적어요. 대외 경험만 막 에이포 용지 두세 장 넘어가는 거야.
<gasps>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그분만 그런 게 아니고 그런 사람이 많더라고. 근데 읽어보잖아요?
오.
별게 없어. 나중에 나도 막 짜증나더라고. 이거 다 빼라고 이거지. 왜 이렇게 많이 적었냐. 그래서 제가 그렇게 표현했어요. 너네들의 지금 자기소개서를, 이력서를 보면은 몸집이 작은 애들이 천적 만났을 때 위협을 느낄 때 일어서가지고 막 몸집을 크게 보이게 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방어기제처럼.
어, 방어기제처럼, 복어처럼. 실제로 바뀌는 건 아무것도 없거든? 몸집을 불림으로써 마치 자기가 더 위협적이고 더 뭔가 힘 있는 사람인 것처럼 보이려는 시도로밖에 안 보이더라고요. 착시현상 같은 것도 어떻게 보면 이 경력이라는 것도 똑같은 것 같아요. 나를 커 보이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엣지를 살려야 돼요. 엣지. 잘 준비된 커리어구나 라는 게 느껴지는 게 훨씬 좋아요. 그러려면 간결해야 됩니다.
음.
이것저것 많이 해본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거 다 물경력인 거 다 알거든. 지원하는 직무와 그 직장과 연결된 프로젝트만 남기고 싹 다 제거하라 그래요. 내 일이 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내 역할이 뭐냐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내 역할 인식이 어떻게 되고 그 역할에 맞는 커리어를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지금 시간을 어떻게 써야 되냐. 그런 맥락으로 오늘 하루 이번 주간 어떻게 보내셨는지를 생각해 보시면 훨씬 더 의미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평안한 하루를 또 보내시기 바라고 다음 스트리밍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형이었습니다.
구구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바이.